그 뭐 이재명 후보가 오십구 세잖아요. 어, 계묘년에 갑자월에 을유일에 계미시, 어, 대운수 영, 어, 계, 임술, 신유, 경신, 기미, 무오, 정사, 병진, 을유, 갑인대운이에요. 어, 을유일주가 토끼띠, 지달, 당날, 양시에 태어났는데 을목은 작은 나무예요. 그래 자월에 태어날 물이 작은 물이 강할 때 겨울에 한겨울에 태어났어. 그래서 작은 나무가 갑자일 월지를 월령을 등령해 신앙한 사주예요. 극신앙이야. 사주에 목이 어, 세 개, 하가 없어 이 사주. 그 대운이 하대운이 왔어. 신강사주 겨울에. 그 이 대운이 좋은 거야 실은. 사십 세부터 그냥 대박 났어요. 칠십, 칠십구 세까지 대박이야. 그런데 이제 하운이 계속 오잖아요. 그죠? 하운이 뭐 칠십구 세까지 앞으로 삼십 년 남았는데, 이십 년 남았어요. 이십 년. 이십 년 대, 대, 대기를 해. 근데 내년 이면년은 안 좋아. 원래는 좀 뭐, 어, 원래는 나쁜 편은 아니에요. 근데 내년에는 이게 이제 임수 큰 바다하고 큰 소나무가 돼요. 내가 작은 나무인데 내가 튼튼한데 또 나무가 도와. 나무가 많고 물도 많은데 그 큰 바다하고 큰 소나무가 도는데 나무가 많은데 또 도우잖아. 내 친구하고 어머니가 또 도와주잖아. 이 사주 어머니가 아, 계모가 맨날 나를 도와주고 있는데 이 사주는 편인기 계모예요. 음악 무용 배우, 어? 어 그리고 저 의사 배우 운명가 사주야. 어, 도와잖아요. 편인 도와니까 뭐 인기는 보통이에요. 그 말에 먹고 산다는 거. 그건 변호사잖아. 그럼 일지편관이니까 성질이 조급하고 조명연하고 처가집 덕으로 부자 되는 사주. 이 사주는 도화가 있으니까 처가집 덕으로. 그런데 겁재편이니까 타인으로 인해 손해보고 혼담에 약간은 장애가 있다니까. 이게 편인급제니까 인생 자체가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사주는 아니에요. 이 사주가. 타인으로 인해 실패가 많고 혼담에 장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좋다는 거야. 뭐든지 하면 장애가 있는 거야. 타인이 괴롭히고 지금 뭐 맨날 그래가지고 대장동 때문에 어? 유동규 때문에 박살났잖아요. 그리고 유한기 또 사망했잖아. 그리고 이게 어, 조상자리에 편인 비견인데 이게 초년에 계모가 있거나 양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 뭐 맨날 소년 공으로 일찍 공장생활 하는 거예요. 인기는 있어서 도화가 있으니까.
도화는 그냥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전국 그 이제 연예인이 그냥 아수라, 어? 그거 홍보하고 다니는 거예요. 홍보. 아수라 홍보. 근데 시, 시, 시지가 잘 타고났어요. 편인, 아, 미시를 하는데 편인, 편, 편재인데 이 사주는 편인격이니까 월지 편인이니까 편재가 도와야 돼요. 편재. 어, 기토. 어, 미토가 제일 좋은 거야. 근데 이 사주 형충파해가 다 있어. 형충파해. 형은 어, 자묘 무예지형. 초년에 약간 불쾌감이 있으니까 맨날 어, 음주운전하고 어, 소년공 어, 금주곤시 차주고 초년 운수가 안 좋아요. 사주상이 안 좋고 대운은 뭐 대운도 안 좋아. 대운도 십오 세까지 안 좋아요. 어, 십오 세부터 임술 대운 술토도 오면서 정재 이때부터 풀리는 거야. 어, 충은 어, 뭐, 모유 어, 모유 충대가지고 친한 사람을 배반하고 맥장 맨 걱정이 많고 자유파돼 있잖아. 그러면 변동이 많고 일신이 고립될 수 있고 맨날 김부선하고 어, 다투고. 해는 자미해잖아요. 어, 질환이 있다는 거예요. 질환. 형충파해가 다 있어. 그러면 어떻냐 이 사주가. 형충파해가 다 있다는 것은 사주가 안 좋다는 거예요. 미가 공망이네. 미시면은. 오미가 공망이니까. 그러면 자식이 없거나 있어도 도움이 안 돼요. 시지가 공망되면은. 그리고 이걸 합을, 합을 해야 돼요. 오미 합하든지, 어, 충미 충 때려지. 원래 이제 신축년 충 때리니까 괜찮아지는 거야. 원래 괜찮다는 거야. 어, 이거 이제 편인이, 편재가 공망되어 버렸네. 그 이 사주는 극신앙한 사주예요. 해몸이 사막. 그럼 뭐가 필요하냐? 겨운데 화가 일단은 좋긴 좋아. 그런데 제일 좋은 거는 편재예요. 그, 다, 미, 기토, 숫자 오, 아, 숫자 영. 영이 제일 좋고, 그때 보네. 영, 노란 색깔. 여름, 여름에 좋아요. 그 여름 대운이 사십 세부터 대박 나는 거예요. 기미 대운부터. 기미가 이게 이제 편재잖아요. 첩, 타양, 아버지. 이 그래야 이 편인 계모가 다스려지는 거예요. 미시가 돼야 좋은 거예요, 사주가. 관상학적으로 미시 같더라고. 얼굴이 좀 넙떡하니까, 둥그러니까. 미시가, 미시 돼야 이 편인이 다스려지는 거예요. 이 편인격은 말해 먹고 사는 사주요. 어, 의사, 배우, 운명가야. 편재가 도와야 괜찮고, 편관이 있으니까 좀 부귀하는 거야. 편관이 있으니까. 어, 처가 여장부잖아요. 김혜경. 김혜경 사, 사주는 이제 병신, 어, 일인데, 아, 병자 일이죠. 병자. 어, 병자 이런 그 병화는, 어, 정인 상관궁합인데 정신적인 궁합밖에 안 돼요. 병자는, 어, 처구, 그 내 남편 자리 정관이잖아요. 그럼 남편이 이제 어, 저 공문을 먹는다잖아. 병자일주는 괜찮은 거예요. 정관이니까. 어, 좌우모유가 다 있더라고. 김혜경 사주에도. 어, 이재명도 지금 무오대운은 좌우모유가 다 있는 거야. 그러면 연예인, 연예, 예술이네, 예술. 그럼 예술인으로서 사주에 도화가 좌우모유가 다 있으면 그냥 색정으로 파괴한다니까. 집안은 망해요. 인기는 있지만은 좌우모유 도화가 다 있으면은 색종으로 파괴해요. 어, 색난으로. 이 때문에 오십구 세까지 원래까지네. 무슨 일이 있을 수 있어. 인기는 좋지만은. 그리고 이 사주는 뭐 크게 인기도 뭐 어느 편도 아니고 보통인데 말해 먹고 사는 편인이니까 계모라니까, 계모. 이 편인이라면서 맨날 용, 용도 삼이에요. 말을 하는데 말하는 사람 중에 뭐 이 편인이 있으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뭐 지금 변호사잖아. 편인이니까 이제 배우 사주예요, 배우. 어. 이런 철학도 잘하고. 그럼 이제 뭐 무당이, 무당. 도화가 있으니까. 어, 처갓집 덕으로 부자 되는 사주고, 어, 일지 편관이니까. 그런데 이제 대운이 뭐 보면은 뭐 십오 세까지는 그 뭐 수가 도우니까, 어, 어머니 계모 운이 도우니까 운세는 안 좋아요. 물이 많은 사주인데 물이 도우니까 이거는 하토금, 하토금이 되긴 한 사주니까, 신앙한 사주니까. 사주는 좋은 사주가 아니에요. 부모 자리가 급제 편이네요. 항상 어, 타인을 인해서 실패하고 어, 혼담이 늦어요. 혼담에 장애가 있는 사주야. 좋다고 좋은 사주는 아니에요. 이 사주가. 맨날 뭐 다른 사람하고 이래 하려면 뭐 장애가 있어. 이 사주는. 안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편재가 도우면 이 안 좋은 거가 없어지는데 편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 운세는 이제 이십 세부터 신강사주에 신유대운은 편관 편관 이래 돼가지고 신강사주에 이제 관록이 도우는 거예요. 그걸 변호사 됐고 이십 세부터 뭐 십오 세부터 괜찮아진 거야. 저, 정재대운부터. 그리고 삼십 세부터 발복되는 거예요. 경신대운에. 문재인 대통령도 경신대운에 대통령 됐거든. 정관, 경을 합금 정관이 제일 좋은 거예요. 신금도 정관 정관인데 천의기인이잖아. 신자진 부모 자리가 합되면서 대박 난 거죠. 이 대운이. 삼십 세부터 이분은 대통령 기운이 도왔어요. 그리고 사십 세부터 대박 나는 거예요. 편재. 편인을 계모를 그냥 다스려주는 편재가 도우면서 사십 세부터 막 한 달에 몇 수십억씩 도우는 거예요. 편재라는 것은. 편재는 큰 재물이고 아버지 첩이에요. 타향에서 출세하고 무역도 하고 그냥 한 달에 몇 수십억, 수백억이 도우는 거야. 그리고 이분이 사십 대에 몇 수천억, 몇 조를, 몇 조를 만진 거예요. 그리고 오십 대에 무대문에 지금이잖아. 원래까지. 이게 정재, 식신이잖아요.
식신생재하잖아. 사업가 돼가지고 대장동 사업도 하고 재물을 이제 많이 오십 대는 저축하는 거죠. 응? 도하고 인기도 많고. 아니, 이거, 이거 바람 피우다 망한다니까. 내년에 좌우모유가 다 도우는 거예요. 오가 빠지고 이제 어? 묘자유가 딱 있잖아. 미시면은 여기 오미 옷이 딱 되어버리면 그냥 좌우모유가 다 있는 거야. 김혜경 여사도 좌우모유 다 있고 부부간에 그냥 생난으로 파괴한다니까. 잘못하면 내년에 올리는 운세는 괜찮아요. 그 이달에 이달도 이달도 뭐 경자월도 뭐 이런 도화달인데 뭐 정관이 도와줘 벼슬은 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약간 일신이 파괴가 되고 고립될 수 있고 일단은 안 좋아. 이 사주는 겨울에는 안 좋아. 이 사주 운세는 좋다고는 벌써 원래는 신축년은 어, 편관 편재예요. 그래서 음, 이 그 신강사주기 때문에 좀 관록이 사입주 삼합되면서 관록이 좀 좋아요. 좋은데 음, 뭐 신강하니까 음, 나쁘지는 않아요. 이게 뭐 벼슬도 도고 큰 재물도 도우니까. 그런데 뭐 십이월 달은 어, 좋지는 않아요. 일월 달은 조금 나아질 거예요. 하여튼 십이월 달은 뭐 어, 성주 가지고 계란 봉변도 당하고 경주 이씨 그 조상들인데 절하다 뭐 까당땅 넘어지기도 하고 뭐 이래가지고 어, 다 도화성이 발동해요. 그래. 일월 달 되면 약간 나은데 이월 내년 내년 임인년은 어, 정인급제예요. 친구나 동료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하는데 결과가 좋지 못해. 내년에. 그래서 내년에 불발이야. 대운은 무오 대운인데 식신대운인데 도화대운이어서 인기가 있는데 이게 그 도화가 좋은 도화는 아니에요. 이게 을목에서는 약간 안 좋은 거예요. 십이운성이 약한 도화예요. 그래서 이 오 좌우모유가 다 형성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 장성이네. 어, 괜찮네. 장생도화네. 와, 이 대운에 인기가 많아지는데 오십구 세 이 대운은 괜찮습니다. 대운상에. 장생도화네. 장생대운. 아, 그래서 대통령 출마했구나. 오십구 세까지는 이, 이 대운은 장생도화래 굉장히 좋은 도화예요. 이재명한테는. 그런데 그 내년 운세가 안 좋았다는 이월 사일부터 운세는 그냥 깡이에요. 깡. 인유 원진살 때 내 처하고 다툰다니까. 다투면서 그냥 박살난다니까 그냥.
이월달 임인월은 뭐 그 친구, 친구나 동료를 위해서 일을 말해도 결과가 좋지 못하고 처하고 싸움하고 삼월달 삼월 구일날 선거하면은 삼월달은 어 뭐 어 편인 어 비견이잖아요. 편인기는 모유 충 때리면서 친한 사람 배반하고 걱정하고 철을 극하는데 이월달 삼월달 처하고 이별인데 어, 임인월은 내년, 내년 육십 세 육십일 세 처하고 이별이네. 잘못하면 저 동부구치소 갈 가능성도 있지. 그 편인 비견이니까 삼월달 계모가 있거나 양자가 돼요. 신유일이더라고 그날에. 편관 편관이야. 사주상에 식신이 없는데 편관이 들어오면 안 좋죠. 식신대운이니까 괜찮은데 이 대운은 보이 굉장히 좋은 대운이야. 그런데 이 대운이 정관 대운은 돼야 돼요. 정관. 사주에 정관이 없잖아요. 편관만 있잖아. 대통령 되려면 어느 정도 정관이 도와야 돼. 정관은 그 경금인데 이달은 괜찮아. 이달. 약간은 안 좋은 가운데 이달은 그 인기는 있을 거예요. 도하니까. 어, 일월달 되면 그냥 이월 사일부터 박살난다고 다 좋은 시절 다 가는 거예요. 그럼 육십 세부터 정사대운인데 식신 상관대운이에요. 사일주 삼합되고 하니까 운세는 괜찮아요. 다 자기 때 또 나올 거야 이분이. 이분은 계속 나온다고 해야 돼. 대통령. 그냥 안철수 같이 칠십 세까지 대선 출마할 가능성이 있어요. 육십 대는 계속 나옵니다. 차차기까지. 앞으로 두 분은 더 나올 겁니다. 칠십 세 병진대운부터 약간 상관도 오면서 운세가 보통으로 되는데 운세는 칠십구 세까지 되길래요. 근데 얘는 이 삼월달 이제 그 운세 회복은 보니까 사, 오월달 돼야 오, 육, 칠월달 돼야 칠, 팔, 구, 십 이래 돼야 좋아져요. 일단은 내년 이 삼월달이 제일 안 좋은 운세야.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불발 같아요.